안녕하세요, 임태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지원 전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 전략을 짤 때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상황을 고려해야 되는데요. 첫째는 학생 본인의 성적이라든지 비교과라든지 여러 전형 요소들에 대한 경쟁력, 두 번째는 자신이 목표로 삼고 있는 대학이 어떤 전형에서 학생들을 많이 뽑고 구체적인 전형 방식은 대학별로 어떻게 다른지, 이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최종 목표 전형을 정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그런 내용 중에서 대학 상황을 중심으로 지원 전략 짤 때 참고해야 되는 자료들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보시는 화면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우리나라 사 년제 대학 전체 학교들의 전형 유형별 모집 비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입과 비교했을 때 교과 전형 증가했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다소 감소했습니다. 논술, 그 다음에 실기 실적 위주 기타 전형은 지난해와 크게 다르지 않았고요. 수능 선발도 다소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수험생 개개인한테 중요한 건 이런 전체 통계가 아니고 내 성적이나 내 경쟁력으로 지원할 수 있는 대학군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대학군들이 어떤 전형 유형으로 학생을 많이 뽑는지가 더 중요하겠죠. 뒤에 보여드릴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전체 통계와 대학별 통계는 큰 차이를 보이고요. 대학 수준별로 어느 정도 유사성을 보인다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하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카이스트, 포스텍 같은 경우에 좀 전에 보셨던 화면 전체 사 년제 대학이 교과 전형으로 사십이 점 구 퍼센트를 뽑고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이십이 점 구 퍼센트를 뽑게 되는데, 해당 대학들은 교과 전형으로 십 점 팔 퍼센트, 종합 전형으로 사십칠 점 오 퍼센트를 뽑게 됩니다. 물론 각 대학들도 대학별로 전형 유형별 모집 규모가 큰 차이를 보이기도 하는데 뒤에 보여드릴 대학들 참고하시면 대학 수준별로 어느 정도 유사성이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겠지만 지난 영상에서 의대나 약대 입시 다룰 때 동일한 대학이라도 특정 모집 단위들은 전형 유형별 선발 비율이 크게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이 최상위권 대학들 특징부터 살펴보자면 교과 전형, 그러니까 내신 성적을 중심으로 학생을 뽑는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 연세대나 고려대를 제외하고 서울대나 카이스트, 포스텍 같은 경우는 아예 선발 인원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물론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고교별로 두 명씩만 추천해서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교과 전형과 유사성이 크다고 볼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최종 합격자 선발에서는 내신만으로 뽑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학생부 상황을 고려한 정성평가를 하기 때문에 종합전형으로 볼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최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삼았을 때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든지 또는 여기 보시는 수능 전형 우리가 포기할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논술 같은 경우도 연세대 빼고는 이 최상위권 대학에서는 논술로 학생들을 뽑지 않고 있기 때문에 논술로 최상위권 대학을 가는 게 만만치 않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특기자 전형을 포함하는 실기 전형 같은 경우에도 서울대라든지 포스텍 같은 학교들은 아예 학생을 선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학생부 종합전형이 예전에 특기자 전형의 성격을 일부 흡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들은 아무래도 이런 종합전형으로 많이 지원을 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 기타 전형은 재외국민 전형 같은 것으로서 일반 학생들이 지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수시, 정시 전체 선발 비율을 봤을 때에도 아까 사 년제 전체 대학 통계는 수시가 칠십오 점 칠 퍼센트, 정시가 이십사 점 삼 퍼센트였는데 여기는 수시가 육십오 점 일 퍼센트, 정시가 삼십사 점 구 퍼센트로 정시 비율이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밑에 있는 서성한 같은 경우 보면 정시가 좀 더 늘어나고 수시도 좀 분위기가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교과 전형은 비슷하지만 종합 전형 같은 경우 크게 감소를 하고 있죠. 그리고 논술은 오히려 크게 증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다른 차이도 엿볼 수가 있는데요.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 이 위에 있는 서연고, 카포 같은 대학들은 서류 면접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학종을 취하는 반면에 이 서성한 같은 경우는 주로 서류 중심의 평가를 진행하고 한양대는 완전히 학교생활 기록만 보는 학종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이번 입시부터 서강대도 자소서를 폐지하면서 한양대와 비슷한 형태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치를 예정입니다. 서성한 밑에 대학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대, 경희대, 외대, 그 다음에 서울시립대, 이화여대 보시면 위에 대학들에 비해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약간 늘어나고요. 종합 전형은 약간 또 줄어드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최근 입시 변화 때문인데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서울 상위권 대학들을 중심으로 학교 추천 전형이 늘어나면서 그게 이제 주로 교과 전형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전년도에 비해서 이 중상위권 대학들의 교과 전형 비율이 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논술이나 실기 전형도 위에 대학들보다는 조금 더 많은 편입니다. 이 수능 전형 비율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보다는 많지만 서성한보다는 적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하 대학들도 이제 도표 여러분들이 직접 살펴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핵심만 짚어드리자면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 숙명여대 같은 경우에 교과 전형, 종합 전형은 중경외시하고 비슷하지만 논술 좀 많고요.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그 다음에 서울과기대, 성신여대 수능 점수로 치면 백분위 평균 팔십육, 칠에서 한 구십 초반대 학생들이 많이 지원한 학교들인데요. 위에 학교들보다 이제 교과 전형이 좀 늘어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수능은 위에 학교들보다 약간 적은 편이고요. 경기도에 있는 학교들, 상위권 학교들도 비슷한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국대, 아주대, 인하대, 항공대, 한양대, 에리카. 인서울 학교들에 비해서 수시 비중이 조금 더 높고 정시 비중이 좀 낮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경인 지역 주요 대학들, 가천대, 경기대, 인천대, 수원대, 대진대, 신한대, 강남대 이런 대학들 통계를 내보면 대학마다 뭐 차이는 있지만 교과 전형이 갑작스럽게 크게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 전형 크게 줄어들고요. 예, 수능도 마찬가지로 크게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성적대 학생들이 가는 대학군들을 이렇게 묶어서 총 비교를 해보면요. 최상위권 대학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이 압도적으로 많고 그 밑에 서성한은 수능 비중이 굉장히 높다. 이 특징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그 밖에 인서울 주요 대학들은 비슷한 패턴을 보이는데 학생부 종합전형하고 수능 전형이 거의 비등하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서 교과 전형이 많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이외에 이제 충청권으로 내려가서 통계를 내보면 교과 전형이 무려 오십칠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십칠 점 사 퍼센트, 수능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전형 유형별 선발 비율이 크게 달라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지방대학들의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 전형 비율과 무관하게 종합 전형 자체가 사실상 교과 전형하고 유사하게 돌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인 교과 전형 비율은 훨씬 더 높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실 수험생, 고삼 수험생 여러분 대부분은 이런 판단이 많으실 겁니다. 일, 이 학년 때 내가 내신이 좀 어느 정도 괜찮았다 그러면 교과나 종합전형 생각하실 테고, 내신은 안 좋은데 목표 대학 눈높이가 좀 높다 그럴 경우엔 논술이나 수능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 내가 갖고 있는 점수 지표의 유불리와 또 목표 대학들의 모집 유형을 함께 비교를 해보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서연고 카포나 서성한을 목표로 한다고 할 경우에 교과 전형을 가고자 한다면 물론 수능 최저도 맞춰야 되는 어려움이 있지만 모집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준의 교과 내신이 필요할 수 있다. 그리고 학종을 준비할 경우에도 서연고 카포의 학종과 서성한 학종이 다른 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자신한테 어떤 학종이 더 유리한지 따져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논술이나 수능도 이 선발 비율뿐만 아니고 세부 선발 방식을 함께 비교해 가면서 고민을 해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우리는 수시 여섯 장, 정시 세 장, 총 아홉 군데 대학을 선택하게 돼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아홉 개 대학 중에서 내가 가장 최우선으로 삼는 일 차 목표 대학 전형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입시 준비하실 때 일단은 일 차 목표 대학을 중심으로 시간 분배를 하시면서 전형 요소들을 준비하시는 게 맞다. 물론 내신이 안 좋아서 논술이나 수능을 일 차 목표로 삼고 대학을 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전형과는 다르게 내가 받을 점수를 미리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일 차 목표뿐만 아니고 적어도 이 차 목표 대학은 교과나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한두 개 정도 정해보시고, 수시를 완전히 포기하실 게 아니라면 삼 학년 일 학기 남은 기간 동안에 그래도 자신에게 가장 최적화된 전형 하나 정도는 찾으셔야지 논술이나 수능 준비도 안정적으로 하실 수가 있고, 특히 수능 같은 경우에 수시를 완전히 포기하고 수능에만 올인할 경우에는 심리적으로 흔들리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신이 최우선 과제로 삼을 일 차 목표는 세우시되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는 전형들은 차선책으로라도 살펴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특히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절대평가 과목이 많긴 하지만 자신에게 또 의외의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남은 내신도 마지막까지 잘 챙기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 전형별 세부 전형 요소들, 그런 전형 요소들이 또 대학마다 어떻게 다른지 좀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영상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